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도 나고 공허하며 어감이 깊어미에 있고 하나님의 영혼 수면 위에 보행 하신이 하나님이 이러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나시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음, 하나님 이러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을 물과 물로 나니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러시되, 천하의 무리한 것으로 모이고, 물을 들을 날하시니 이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묻힐 땅이라, 그러시고, 모임 물을 받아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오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모철땅이라 부르시고 모임 물을 받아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오시기에 दो आतरा